언제라도 나의 눈물 닦아주면서 슬퍼했던 너였기에 내가 싫어 이별을 했는지 다른 사랑이 있는지 이별을 준비해야 하는 날 슬프게 해. 왜 나만 슬퍼해야 하는지 나만큼 너도 슬픈지 널 슬프게 했다면 용서해 이해할게. 여기 중요합니다. 널 사랑하니까. 네, 됐어. 됐어. 다 찍었지 이제? 아, 근데 노래 바꿀까? 너무 슬퍼. <laughs> 저쪽에서 찍으면서 울어. 이러면서. 자, 이제 여러분 찍었으니까 나도 찍어야지. 자, 나도 인스타에 올려야지. 싫어요? 괜찮아. 자, 사진 찍어. 그래, 나 이렇게. 근데 이거 서울 때 보니까 이거 의자 이렇게 하니까 사과 상자 같은 데 앉아가지고 느낌이라. 아, 그래? 아니 근데 이렇게 할게. 덜 보이게. 오케이? 자, 아 그래. 아, 아니, 야, 다 나와? 야, 또 잘리면 또 난리 난다 또. 저 잘렸어요! 뭐 이러면서. 자, 아니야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, 아, 저기서 안 오는구나. 우리 어떻게 할까? 하트? 아, 일단, 그래요. 아니야, 일단은 손 한번 빡 흔들면서 가자. 자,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하자고? 아, 알았어. 한 번 더. 잘 좀 해주세요. 자, 아, 손 흔들면서 하나, 둘, 셋. 자, 다른 포즈. 그래, 우리 하트 하자, 하트. 자, 아, 그래요. 자, 하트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 다 웃어야 돼. 자, 하나, 둘, 셋. 잘 나왔어? 그래. 자, 됐다. 아. <laughs> 치워.
이거 다른 가수들은 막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앉아서 하잖아요. 그죠? 근데 또 바지 찢어질까 봐. <laughs> 무서워서 못하겠어. 자, 이 Truly란 노래도 마찬가지였어요. 이거 이 노래 꼭 이렇게 부르고 싶었어요. 사랑하는 사람들과 추억 한 점 가졌음에 감사하는 마음으로. 근데 저는 진짜 이 제주도 가서 막 곡 쓰고 가사 쓰면서 이렇게 해야지 콘서트에서 그렇게 행복해하는 모습과 같이 노래 부르는 Truly is, 원래는 이거였어요. Truly is my story. I don't know feel level at time. 말이 안 되잖아요. 그죠? I feel love and I feel love. You can tell me understand. <laughs> 이러는 거였어요. 가사 없을 때 콩글리시. 그러니까 막 팝송 같은 거야. 너무 곡을 잘 쓴 것 같아. 아니, 농담으로 한 얘기인데 진심으로 받아주시면 좋아요. 진짜, 이게 반가움으로 시작해서 애틋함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은 진짜 예전에는 사랑합니다라는 말 진짜 안 했어요. 저 진짜 사랑을 하나? 그냥 여러분 박수 쳐주고 사랑해주니까 사랑합니다 한 걸까봐 안 했어요. 근데 어느 순간 20년 딱 지나고 나니까 내 입에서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건 뭐냐면 진정한 사랑이에요. 여러분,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진짜 사랑합니다. 그래요. <laughs> 알았어. 남자는 곡 딱 한 번으로 족하다. 아, 별로다, 진짜. 자, 진짜 사랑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게 아니라 등불처럼 이렇게 오래 켜져 있는 거라고 합니다. 35년 동안 등불처럼 곁에 있어서 너무 고맙고요. 아까 응원봉 그리고 아까 막 별의 순간 때 플래시, 저한테는 등불로 보였어요. 여러분들의. 저도 앞으로 등불처럼 계속 오랫동안 여러분들에게 위안을 주고 하는 그런 싱어송라이터가 좋은 거는 진짜 이거인 것 같아요. 말로 하기 쑥스러운 거 멜로디에 실어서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는 거. 별의 순간과 더불어 이 곡을 쓸 때 여러분들께 꼭 해주고 싶었던 얘기를 담아서 마지막 노래를 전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좋은 가수 그리고 좋은 어른이 되고 싶은 가수 신승훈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마음을 울리는 글은 쉽게 쓰여진 적 없지. 쓰고 지우길 반복한 삶처럼 들숨과 날숨 사이로 시간이 흘러가듯 이 순간에도 상처는 아문다. 추워도 나무는 자라고 해가 져도 꽃은 피지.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. 너의 봄은 늦지 않아. 이름 없이 떠있는 수많은 별 중 하나라도 누군가 네 빛에 기대어 숨 돌렸는지도 몰라. 휩쓸리듯 살아온 지난 날들이 아쉬워도 한 번쯤 따스히 바라봐 줄래. 네가 걸어온 그 길에 멋진 풍경을. 위로받고 싶은 마음조차 숨기고 있진 않니. 착한 사람이 되고 싶어 아파도 웃어버렸니. 누군가 믿어주다 마음 다쳤대도 슬퍼마. 너의 그 진심은 그대로 보석처럼 빛날 테니. 고개 떨구지 않는 날아오르는 새들을 봐. 빗속에 날개가 흠뻑 젖어도 두 눈은 흔들림 없이 하늘을 본다. 이 모든 말을 품에 안고 너와 먼 길을 싶다. 우리 살아갈 날에 첫날은 바로 오늘이야. 한숨도 휘파람도 좋아. 널 위한 새 노래라면 사막의 샘물처럼 저 벼랑 끝 홀로 핀 꽃처럼 또다시 살아갈 이유를 주는 짙은 밤 싣고 돼주는 우리가 되자. 우리가 되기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가 되자.